이번 영상은 이 단어와 이 작품의 연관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신에반게리온 극장판에서 겐도는 신지에게 검은 릴리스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게 검게 보이는 이유는 신지의 기억 속에 그렇게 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단어의 사전적 의미에서 상상인 건 알겠는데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이걸 이해하기 위해 허수, imaginary number를 봐야 합니다. 수학적 의미부터 과학적 역할까지 순서대로 나오니까 끝까지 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수학이 걸음마를 떼던 시절을 설명해야 합니다. 우리는 숫자와 기호로 표시된 공식으로 배우지만 초창기 수학은 도형과 문장으로 배웠습니다. 예를 들어 이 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도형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x이며 또 다른 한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2인 사각형을 만들게 되죠. x에 1을 대입하면 간단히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간단한 예도 예전엔 이렇게 직접 도형을 그려가며 도형의 넓이와 길이, 비율에 따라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런데 약간 문제로 돌아가서 면적이 2x에 해당하는 도형을 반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이 도형을 이렇게 배열하는 것이죠. 한 변이 x 플러스 1이니까 2로 놓게 되면 저 도형은 한 변이 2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저렇게 생긴 도형의 면적을 구하고 싶다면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2의 제곱에서 1의 제곱을 빼면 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4의 제곱근은 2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은 얼마인가요? 중등수학에서 배우셨겠지만 실수에서 음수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못합니다. 스스로를 두 번 곱하기 때문에 부호는 무조건 양수로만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고민에 빠집니다. 그래서 개념을 숫자로 표현하기로 했죠. 실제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수, imaginary number, 허수라고 불렀습니다. 수학에서 시작된 허수는 과학에서, 특히 물리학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어떤 수의 허수를 곱한 결과를 그래프에 표시해 보겠습니다. 먼저 x축으로 1만큼 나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허수를 곱하면 값은 허수 i가 됩니다. 거기에 i를 한 번 더 곱하면 루트가 벗겨지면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에 위치하게 되죠. 허수는 스스로 곱하기를 반복하면 좌표가 90도씩 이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의 이동한 궤적을 연결하면 반복되는 원이 생깁니다. 니체가 차라투스트라를 통해서 만났던 중력의 요정이 했던 말을 기억하시나요? 직선은 속이며 원을 이루고 있다고 하죠. 허수에 대한 개념에 따르면 이 말은 진리에 해당합니다. 영원 회귀가 우주의 수학적 규칙을 따르는 이론인 셈이죠. 여기에 축을 하나 더 추가하여 3차원으로 만들면 이런 식으로 나선 운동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셀 수 없는 우주의 수많은 천체의 운동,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없는 작은 입자들의 운동, 대기와 물 같은 유체들이 가진 에너지가 충돌하는 곳에서 일어나는 각종 소용돌이, 생명의 청사진을 담고 있는 DNA까지 나선이라는 형태입니다. 이 작품은 나선 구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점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참조해주세요. 뿐만 아닙니다. 허수와 허수의 제곱을 하게 되면 좌표에서 이렇게 규칙적인 삼각형을 이루는 좌표를 만들게 됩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면 이런 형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무한히 같은 모양을 반복하게 되죠. 이런 형태를 자기유사성, 프랙틀이라고 하는데 이 작품에서 신 2호기의 백팩에서 발사된 무기가 전개되는 모습과 같습니다. 바다와 육지가 만나는 해안선부터 자연의 꽃, 씨앗의 배치, 소라의 껍데기까지 자연에서 발생하는 자기유사성, 프랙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허수가 놀랍고도 재밌는 점은 자연에 물리적으로 실재하는 수가 아닌데도 오로지 우리의 상상 속의 개념으로 존재하는 수가 우주와 자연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상이 우주를 이해하는 열쇠가 되는 것이죠. 이것은 우주와 같은 거시세계를 포함해서 양자역학 같은 미시세계도 설명합니다. 양자와 관련된 중요한 방정식이 있습니다. 슈뢰딩거 방정식이죠. 이 방정식이 중요한 이유는 이 방정식을 기초로 모든 선형 파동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허수가 가져다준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프리맨 다이슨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슈뢰딩거는 방정식에 루트 마이너스 1을 넣었고 갑자기 깨닫게 되었다. 갑자기 열전도 방정식이 파동 방정식이 되었고 슈뢰딩거는 보어의 전자 모형에서 양자 궤도의 해를 구할 수 있다는 큰 기쁨을 발견했다. 슈뢰딩거 방정식은 우리가 아는 원자 운동을 정확히 설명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 이는 모든 화학과 물리학 대부분의 기반이 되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imaginary는 실재하지 않는 것을 상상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수학적 문제를 해결했고 기하학적으로 우주의 운동과 형태를 표현하는 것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허수의 특성을 이용하면 물질을 이루는 근본 영역까지 이해하고 이용하고 그렇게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창조도 가능한 것입니다. 신의 의지에 복종하지 않고 자기의 의지를 따르기로 한 결정은 신의 관점에서 죄입니다. 겐도 혹은 안노 히데아키는 이걸 극복하는 것, 즉 자신의 결핍을 보완하는 것이 인간이 반드시 해내야 하는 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신과 같은 존재가 되어야 하고 진동률과 파동 그리고 에너지에 주목한 카발라, 하늘이 아닌 땅의 희망을 제시한 그리스도 예수, 그리고 땅에서의 삶을 긍정하는 위버멘쉬를 주장한 니체, 정신이 현실이 된다는 헤겔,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 우주의 기초이자 이해의 열쇠인 imaginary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길이는 다소 짧지만 복잡한 내용입니다. 이 작품과 연결된 부분만 보기 때문에 모든 점을 샅샅이 다루진 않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1대1 오픈 채팅이나 댓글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원을 선택해주신 분들입니다. 덕분에 심리적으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창의 유래와 정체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분들에게 보여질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끝!